안녕. 오늘 내가 읽어줄 책은 내 귀에 레몬맛, 아, 레몬빛이네. 내 귀에 레몬빛이라는.
아니, 그냥 내 귀는 레몬빛.
<laughs> 내 귀는 레몬빛이야. 이 콩콩이온니가 이제 한글을 잘 읽어가지고.
내 귀는, 봐봐. 여기 보면 내 귀는 레몬빛.
내 귀. 그렇네요. 양이 귀가 레몬빛인가요?
네.
한쪽 귀가.
황금빛.
오, 우리 한번 볼까요?
두구두구. 어?
이야기책 나와라.
뚝.
뚝딱. 이렇게 많은 양들 중에 레몬빛 귀를 가진 양 어디 있나요?
여기 있어요.
더덧. 좋아요.
잘 보세요. 어디에 있게요?
Here. <laughs>
맞아요. 여기.
넘겨볼까요?
내 귀는 레몬빛. 잠깐 이것도 읽을게.
안 읽어도 돼.
파착.
어서 넘어가자.
내 귀는 레몬빛.
그림이 꽉 차 있어서 아주 풍성하군요. 작고 귀여운 어린 양 한 마리가 살았어요. 그런데 한쪽 귀가 노란색이었죠. 이웃에 사는 염소와 돼지들은 노란 귀를 보고 놀려댔어요. 얘의 표정도 좀 뚱하죠?
그러게.
잘 안 보여서 약간 세워주세요. 비치니까. 어이, 레몬귀! 오늘도 시큼하니? <laughs> 염소가 킥킥거렸어요. 이봐, 치즈귀! 오늘도 냄새가 고약하구나. 돼지가 꿀꿀거렸죠. 할아버지 양이 어린 양을 달래줬어요. 안녕, 별빛귀야. 저런 멍청한 소리에는 귀를 기울이지 마라. 하지만 어린 양은 눈물을 뚝뚝 흘렸어요. 넘겨주세요.
근데 이게 양이에요?
산양이네요, 산양.
아.
양도 종류가 조금 다양하거든요. 풀밭에 가면 염소가 보드라운 풀을 모조리 먹어치우고 있었고요. 샘터에 가면 돼지가 물을 모두 마셔버렸고요. 마음에 쏙 드는 자리를 찾아내도 이미 다른 양이 앉아서 쉬고 있었어요. 힝. 아직, 아직, 아직.
알아.
늘 나쁜 일만 생겼어요. 그게 다 이 노란 귀 때문이었어요.
왜일까?
넘겨주세요. 뒤를 보자. 노란 귀를 잘라버리면 하얀 귀가 생겨나지 않을까요? 어린 양이 할아버지 양에게 물었어요. 더 좋은 수가 있단다. 노란 귀를 하얀색 물감으로 칠해주마. 정말이에요, 할아버지? 어린 양은 뛸 듯이 기뻤어요. 어린 양은 물감이 들어갈까봐 눈을 꼭 감았어요. 여기 있네, 잘 안 보여요. 좀 펼쳐주세요. 고마워요. 귀가 점점 축축하고 무거워졌어요. 이제 귀가 하얘졌어요? 눈처럼 새하얗구나. 넘겨주세요.
아닌데.
어린 양은 눈을 뜨고 주위를 둘러봤어요. 와, 예쁜 꽃과 부드러운 풀이 잔뜩 돋아나 있었어요. 어린 양은 풀을 배불리 먹었어요. 어린 양은 목이 말라서 샘터로 달려갔죠. 어쩜 가까이 가니까 돼지가 곧장 자리를 비켜줬어요. 맑고 깨끗한 샘물은 꿀맛이었어요. 어린 양은 싱글벙글 웃으면서 풀밭을 거니다가 마음에 쏙 드는 자리를 찾아냈죠. 하지만 이미 염소가 누워 있었어요. 하는 수 없지 뭐. 어? 옆자리가 훨씬 좋은걸? 귀가 하얘지니까 좋은 일만 생기는 것 같았어요. 어린 양이 한참 놀고 있는데 먹구름이 몰려왔어요. 이런, 비가 오잖아. 염소가 투덜거리면서 뛰어갔어요. 아, 염소가 했구나. 얘가 한 게 아니라. 비에 젖은 풀이 촉촉해서 더 맛있을 거야. 어린 양은 기분이 좋아서 오히려 즐겁게 뛰어놀았죠. 넘기자. 진짜 귀에 색칠하고 나서 양은 모든 일이 잘 풀리는 것처럼 보이는걸? 손 떼보세요. 비가 개자 돼지가 웅덩이에서 뒹굴며 자꾸 흙탕물을 튀겼어요. 내 하얀 귀에 흙이 튀잖아. 어린 양은 한껏 귀를 뽐냈어요. 하얀 귀라고? 네 귀는 노란색이잖아. 잊어버렸냐? 이 치즈귀야. 어린 양은 깜짝 놀랐어요. 그럴 리가 없어. 내 귀는 하얗단 말이야. 어린 양은 부들부들 떨며 웅덩이로 다가갔어요. 한쪽 귀는 여전히 노란색이었어요. 틀림없었죠. 어린 양은 엉엉 울면서 할아버지 양에게 달려갔어요. 비가 와서 물감이 지워져 버렸어요. 다시 칠해주세요. 제발요. 얘야, 사실은 말이야. 네 귀는 쭉 노란색이었단다. 붓에 물만 묻혀서 칠했거든. 정말이에요? 정말 내 귀가 쭉 노란색이었다고요? 그렇단다. 하루 종일. 할아버지 양이 다짐하듯이 말했어요. 하지만 네가 하얀 귀라고 생각하니까 모든 게 달라졌잖니? 그랬어요?
응, 네.
귀는 안 변했었는데 왜 하루 종일 운이 좋았을까요?
그냥 생각하는 대로 이루어졌어.
그래요?
아니.
다음 날 어린 양은 염소와 돼지를 만났어요. 안녕, 레몬귀야. 오늘도 시큼하니? <laughs> 안녕, 치즈귀야. 오늘도 치즈 냄새가 고약하구나. 어린 양은 염소와 돼지에게 이번에는 씩씩하게 말했어요. 안녕. 오늘부터 별빛귀라고 불러줘. 알았지? 뭐야. 친구들이 이렇게 말해도 기분 나빠하지 않고 그냥 장난처럼 받아들였다, 그치?
응.
오, 받아들이기 나름이었구만. 넘겨보자. 깜깜한 밤이 되었어요. 밤하늘에 초롱초롱 빛나는 별을 보고 모두들 생각했죠. 어린 양의 노란 귀는 진짜로 별빛 귀가 틀림없다고요. 멋져 보였지. 아니, 그러면 앞에서 이렇게 양,
치즈귀랑.
아니, 이렇게 칠하고 나서 여기 갔더니 들판에 먹을 게 엄청 많았다 그랬잖아.
응.
그게 귀가 하얘져서가 아니었네? 원래부터 그러면 들판에 먹을 풀이 많았단 말이지? 그리고 샘터에 갔었지. 예전에는 샘터에 돼지가 먹고 있으면 힝! 흥! 이러고 그냥 갔지.
응.
근데 이제 옆으로 가니까 돼지가 비켜줬지. 귀가 하얘져서일까?
음.
원래 옆으로 가면, 당당하게 옆으로 가면 비켜줄 거였어. 치즈 귀든 레몬 귀든 상관없이. 또 넘겨볼까, 한 장?
응.
이것도 말이야. 원래도 원했던 자리에 염소가 있었지?
응.
근데 저번에는 나는 원하는 자리에 맨날 누가 먼저 있고 정말 운이 없어 이랬잖아.
응.
근데 이제 생각을 바꿨지. 그냥 뒤집어서.
응.
어쩔 수 없지 뭐 다른 자리 가보지 뭐 했는데 더 좋은 자리가 나타났지.
응.
예전에도 그럴 수 있었잖아, 그치?
응.
근데 괜히 노란 귀 때문에 주눅 들어서 운이 없다고 그냥 믿은 거야. 믿는 대로 그냥 보이는 거야. 그치? 우리 저 뒤로. 근데 결국 내가 당당하게 난 귀 때문에 미움받을 거야 라고 생각하니까 그렇게 행동했는데 나는 별빛귀라서 이뻐 이렇게 말하니까 다들 예쁘게 봐주지.
응.
내가 생각하는 대로 사람들도 상대방도 나를 믿고 그렇게 봐줘.
내가 제일 잘 나가.
물론 남한테 피해주면 안 되겠지만 그런 거 없잖아, 그치? 그냥 당당하게 하면 될 뻔했는데.
그래서 내가 제일 잘 나가야. 내가 제일.
아니야. 내가 제일 잘 나가 아니야.
<laughs>
나도 너도 다 같이 잘 나가는 거야.
그럼 모두 다 잘 나가.
내가 제일 잘 나. 모두 다 잘 나. 그래, 제일 잘 나가는 거 딴 애들은 내 밑에란 뜻이잖아. 그러면 되게 거만한 거지. 그 뜻은 아니고 나는 나대로 잘났고 너는 너대로 잘났어 이거야.
이건 내가 읽을래.
어?
옛날에 어린 양 한 마리가 살았어. 작고 귀여웠지. 그런데 한쪽 귀가 노란색이었대. 그래서 다들 어이, 치즈귀! 이봐, 레몬귀! 하며 놀렸어. 어린 양은 슬퍼서 눈물을 흘렸대. 그러던 어느 날 할아버지 양이 어린 양을 기쁘게 해줄 멋진 방법을 생각해냈어.
오케이, 콩콩이온니 잘 자요.
아, Good night.
Good night.